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대항해시대 온라인. 또 들어왔죠? 누가 게임으로 하다가 유튜브 보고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이 대항해시대 온라인이 넷마블에서 서비스 하다가 파파야 게임으로 이제 이관이 됩니다. 김달걀님도 이제 같이 하고요. 이제 여기 첫 번째 백할량님이라고 계시는데 이 백할량님이 그냥 인생이 대항해 시대입니다. 아, 대통령이에요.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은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총 사 일간 하는데요. 그냥 이제 선생한테 교육받는 스트리머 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대항해 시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뉴비들, 예, 그런 분들이 와주면 좋지 않을까, 예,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목적으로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관 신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제 계정이 넘어가 있을 겁니다. 서버는 헬레네 서버를 할 거고, 자, 이 되돈이가 넘어가 있잖아요. 하지만 오늘은 처음 시작하는 뉴비분들을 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 캐릭을 생성을 할 것입니다. 직업, 모험가, 상인, 군인. 야, 나 지난번에 모험가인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모험가 아니면 힘들지 않았나? 오셨네. 어어어. 안녕하세요, 백할량님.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배돈님 안녕하세요.
저희 지난번 한번 봤었죠?
태양애라니 크크.
예, 저희 대항촌 놀러 오셔서 예, 한번 뵀죠. 예.
예. 아니, 제가 이거 왜 좀 일찍 불렀냐면 이게 직업이 모험가 국룰인가요?
다른 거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모험가로 하는 이유가 처음에 주는 초기 스킬들 때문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도쪼종이 있는 캐릭터가 모험가가 유일하다 보니까 이제 모험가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예, 예. 상인은 뭐가 좋아요?
상인은 이제 회계 스킬을 처음부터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상인으로 하시든 모험가로 하시든 어떤 걸로 하시든 일단 상관은 없어요.
흥정.
처음에는.
그럼 혹시 추천해 주시는 거 있으실까요?
모험가요.
그러면 그거 빼고요.
아, 모험가 빼고 그러면은 혹시 그 베네치아 군인은 어떠세요?
예. 나라를 베네치아로 하라고요? 리스본 주점에 가야 되는데 베네치아로 갈 수 있나요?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맞죠?
그러면은 아,
예, 무조건 포르투갈 해야 돼요. 그럼 포르투갈 군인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모험가 하라고요? 아니요. 저는요, 여러분, 제 알피지 가치관이 뭡니까? 남들 안 하는 거, 어려운 거, 힘든 거, 그런 걸 해야 난 재밌어. 바텐더, 맥주 한 잔 주소.
네. 해도 됩니까? 한, 한 잔.
살다 살다 술 처먹다 살에 들리는 놈은 처음입니다.
민초 찾고 있는.
외로움 나올 것 같아.
우리 실력 있는 백제동님 별 낯이 없구만. 이 보세요, 지금 여기 배돈이란 자 여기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교육을 받으러 갈 핫산입니다.
왜 나는 누간데?
근데 자네 군인 모집은 해양조합에서 하는데 여길 지원한 거 맞나? 맞소.
아, 나
해군에서 탐낼 것 같은데 일단 알겠네.
백제동님께 가보도록 하지.
아, 안녕하세요. 저도 왔습니다. <clears throat>
아!
되계시
네.
아니 지금 우리가 백제동님한테 가야 되는 컨셉입니다. 가세요. 기다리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컨셉 존중해주세요. 지금.
배돈님, 배돈님, 배돈님 나와.
어디십니까? 김달걀 제독 빨리 나오십시오.
아, 나왔어요.
예, 기다리십시오. 우리 지금 안내자 핫산을 찾아야 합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독 똑바로 서라. 핫산으로부터 함대에 초대받았습니다. Yes. 함대에 수락하고 따라와주게. 김달걀 제독 따라오시오.
함대 수락. 알겠어. 수는 있어?
야, 이 포르투갈의 이 노점상 이 낭만 있지 않소? 출항을 하기 위해 여기 근처에 계실 텐데. 백선장 어디 갔소? 백선장! 여기 오기로 약속했지 않소?
저 찾아오는 거 아니었어요?
빨리 오시오!
아니,
백제도!
아니었어요?
이 한 명 있을 텐데.
사실 여기였어, 우리의 만남의 장소는.
뭐야, 어딨어?
자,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 포르투갈에서 유명하신 백제동님 일세 세계 일주를 하셨지. 그리고 향신료 항구들을 모두 개척하신 분이다. 예의를 갖추도록 하게.
와, 대단하신 분이군.
야, 대단하십니다.
반갑습니다.
초짜 두 녀석이 첫날부터 지각을 했습니다.
음.
아주 사람 만들어 주십시오, 제독님.
가시죠. 일단 출발하시죠. 이게 항해자 학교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엔피씨를 찾아서 누르셔야 돼요. 모험이나 아니면은 군인이나 상인.
저는 군인으로 할까요?
어, 일단 저희가 같이 움직여야 돼요. 뭐 다 같이 할 거니까 이제 한 명이 모험가를 받으면은 저희도 다 같이 모험가.
아, 그러면은 배도님이 군인 했으니까 군인으로 받으면 되나요?
예. 자, 그러면은 일단은 군인 퀘스트를 한번 받아볼까요?
<laughs>
뭐 받으셨나요?
백병 연습, 탄도학 연습, 수평사격 연습 세 가지가
어.
사격, 아, 수평 사격 연습 받았어요.
있습니다.
자, 일단 수평사격 연습 다 같이 봤죠?
했,
이 수평사격 연습은 이제 리스본 앞바다에서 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포 있으세요?
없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구매해야죠.
대포가 있어야 되나요?
아, 대포 있어야죠.
그럼 뉴비는 대포 살 돈이 없는데요?
아마 기초적으로 주는 대포가 있을 거예요. 아, 있네요. 이문 대포.
어디서 확인하나요? 제 대포의 확인은?
우측 상단에 이제 쫙 있는데 거기서 사람 얼굴 옆에 배 모양 있어요. 배 함대 누르셔서 선박 정보 들어가시면은 이제 이렇게 뜹니다.
아하, 선박.
자, 선박 부품 들어가시면은 선박 정보 아래 있는 어, 선박 부품 들어가시면은 대포가 뜹니다.
펠콘포 이거요?
네, 펠콘포.
됐습니다.
오케이.
출항입니까?
자, 일단은 배돈님 오시면 출발하죠.
예.
예.
평수가 늘어날까요?
어,
아!
오!
돈을 벌어야?
도착.
자, 공격!
어, 저기
자, 수평 사격입니다.
할 수 있어요.
수평 사격.
자, 지금 양쪽으로 부채꼴 보이죠?
예.
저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공격하시면 됩니다.
예. 발사! 수평 사격!
대포를 안 낀 것 같아.
발사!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대포 꼈잖아 아까.
김달걀 제도 뭐하는가? 대포를 쏴라, 대포를!
아니 대포 쏴 꼈어.
어, 백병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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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하, 이거는 지금 범퍼카가 아니란 말이다, 김달걀 제도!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아 미안하오. 분명히 아까 꼈는데 대포 진짜 꼈는데 아까. 아니 야 나와봐.
승리!
내가 똑바로 봤어. 김달걀 제독은 측면으로 대포를 쏠려 하지 않았어.
어, 그렇네요. 예, 측면으로 쏴야 잘 쏴됩니다.
그냥 앞으로 그냥 그냥 그 범퍼카 마냥 그냥 박을라 했어. 대포는 옆에 달려있는데.
대포는 왼쪽 오른쪽으로만 나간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laughs> 부채꼴.
집중하시오 김달걀 제독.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퀘스트 어떤 걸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레벨이 얼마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C를 누르시면은 예, 상태에 보시면 레벨이 나와요.
C, 예.
모험, 상인, 군인.
만렙이 얼마입니까?
구십오 레벨입니다.
구십오? 그러면
자,
아,
이것만, 이것만 해서 레벨업 계속 하나요?
일단은 아니요. 초보 수료회가 떴다고 하니까 이제 졸업을 하러 갑시다.
어? 어?
김달걀 제독 이번엔 대포로 쏘기 바란다.
혹시 그 항해도 안 받으셨나요? 유럽 동부랑 유럽 북부는 혹시 없나요?
없습니다.
이게 없을 리가 없는데? <laughs> 조합 최초의 일. 아, 군인으로 하셔가지고 조합 최초의 일이 안 뜨는구나.
그럼 어떡하죠 저는?
예. 그러면 다른 퀘스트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두 분 갔다 오세요. 저 그냥 좀 쉬고 있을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지금 군인이랑 모험가 갈린 게 애초에 잘못됐어.
자, 나 항구 광장입니다.
이거 솔직히 이거 좀 시작이 잘못됐어.
아, 항구.
아니 지금 퀘가 갈렸잖아 지금.
중앙에서 살짝 오른쪽 쪽 아래.
저 퀘를 내가 못 받는 퀘스트에.
아, 예, 그치. 덕분에 한몫 잡았네.
제독님 배돈 신참 좀 챙겨주십시오.
아니, 이거 아닌가? 그래서 배당금은?
챙겨준다고 지금 챙겨줘요. 챙겨집니까?
어, 한 사람당 삼천 두카시야.
아,
후한 배당금을 꺼내게.
제가 지금 스트레스가 쌓여서 머리가 빠진 것 같은데 잠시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요. 모자 좀 벗겠습니다 합니다. 예, 잠깐만요.
아, 네. 벗어보세요.
<laughs> 아, 아, 안 돼. 어, 이게 약간 컨셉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적이시네. 음, 좋습니다. 네, 이 신참놈들 때문에. 나이아가라 폭포 가서 삼겹살이나 구워 먹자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저 정도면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분탕 아닌가요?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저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광고 중에 이런 말 잘 안 하잖아요. 지금 여 지금 똑바로 살아 핫산 지금 이 사람이
저거는 이제 선체 효과입니다.
아, 나 또 자는 거.
제정신 아닙니다 지금. 지금 도와줘도 모자랄 판에 지금 나도 고충이 있는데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춤이나 추자.
처음에 다 같이 직업 깼다는 걸 들었으면 이제 뭔지도 모르고 따라가겠다 이런 그 이제
바다에서 배경음 듣는 것도 운치가 있지. 지금 이거 소주 한 잔 빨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이미 지났습니다. 저희
아니 이거 지금 관계자 맞아요.
아, 어떤, 어떤 부분이
이복에 배돈 가세나.
아, 처음에 다 같이 뭔가를 딱 맞추고 여기서 그냥 아예
아! 제동님 다 김달걀이 군기가 빠진 것 같습니다요.
제가 군기 잡을 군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로 군대를 안 가기, 안 갔기 때문에 군기가 빠져있긴 해요.
아,
우리 백 선생님 어디 나오셨습니까?
네. 저는 삼십일 사다 나왔습니다.
오, 현역이시네. 우리 핫산씨 어디 <laughs> 나오셨습니까? 구청.
총 나왔습니다.
<laughs> 어쩐지.
선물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잔 더 해.
아 이제 이제 마 이제 마십니다. 이제 마신다.
아, 이게 선물을 아예 안 주면 또 안 되네요. 아, 이러면은 직접 가서 보고를 해야겠네요.
어, 더 시켜도 되는데요?
아하, 지금 제 방송에서 자꾸 지금 백 선생님의 신뢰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백
아,
근데
선생님 지금 대항해 시대 짬바가 얼마 되십니까?
저 십구 년 됩니다.
와,
저 플레이 타임 삼만 시간 넘고요.
와.
육 년 전부터 대항해시대 컨텐츠를 올리셨던데.
아, 유튜브는 그렇죠.
예, 예.
제동님, 오늘 시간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요. 아하, 그래도 칼퇴근은 시켜주시네요.
사실 오늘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면은 이제 유럽 가제라던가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요거는 조금 아쉽게 됐네요. <laughs> 아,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좀 더 이른 시간에 만나기로 한 거 맞죠?
그쵸?
네.
제동님, 내일은 준비를 좀 더 철저히 신경 쓰겠습니다요. 뭐 준비한 게 있었나요? 오늘 그 우리 핫산 씨가?
<laughs>
그 죄송한데 그 뭐 대머리 자랑만 한 것 같은데, 예, 그 내일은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네. 오늘 일 일차 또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고
아, 예. <laughs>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네. 소리. 오케이. 자, 출발. 어, 핫산. 간판을 두 번 도난당해서 망했다네. <laughs> 아, 이름, 야, 닉네임도 바뀌었네. 핫산 인력사무소 폐업.